삼국지 역사 속에서 가장 기묘하고도 아이러니한 만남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서로를 죽여야 할 숙명의 적이었지만 한때는 깊은 존경과 의리를 나누었던 조조와 관우의 동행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친 전장에서 칼날을 겨누어야 할 두 영웅이 어찌하여 한 지붕 아래 머물게 되었고, 그들의 특별한 인연은 또 어떻게 피어났으며 결국엔 왜 비극적인 이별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오늘은 바로 그 미스터리하고도 인간적인 드라마의 서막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전쟁 이야기가 아닌 인간적인 의리와 신념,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운명 사이에서 고뇌했던 영웅들의 가슴 저미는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는 서기 이백 년, 중원을 호령하려던 조조의 세력이 거침없이 뻗어나가던 시절이었습니다. 조조는 유비의 근거지였던 하비를 맹렬히 공격했고 결국 견고했던 성은 무너지고 말았죠. 혼란스러운 전장 속에서 유비는 아내와 아이들을 뒤로 한 채 겨우 몸을 피했지만 그의 의형제 관우는 미처 빠져나가지 못하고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폐허가 된 하비성 한쪽에서 관우는 유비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우고 있었죠. 하지만 수많은 조조의 병사들 앞에서 홀로 버티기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조조의 대군에 포위된 관우는 이제 적장의 손아귀에 놓인 영웅의 처지가 된 것입니다. 조조에게 관우는 단순한 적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천하의 명장이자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무용과 충직한 인품을 지닌 인재였죠. 조조는 일찍이 관우의 비범함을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만약 저런 인물이 자신의 휘하에 들어온다면 천하 통일의 꿈에 날개를 달아줄 것이라 확신했죠. 그래서 조조는 관우를 포로로 잡는 순간에도 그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파격적인 예우를 베풀어 그의 마음을 얻으려 애썼습니다. 조조의 진영은 승전의 기쁨으로 들떠 있었지만 그 중심에는 적장 관우를 향한 조조의 남다른 계산과 기대가 교차하고 있었죠. 조조는 관우에게 황금을 산더미처럼 쌓아주고 비단, 옷을 아낌없이 선물했습니다. 심지어 황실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진귀한 보물들까지 내어주며 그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했죠.
그것은 단순한 회유책이 아니었습니다. 조조는 관우의 인품에 진심으로 감탄했고 그를 자신의 벗이자 동지로 삼고 싶어하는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관우의 마음은 오직 유비에게만 향해 있었죠. 그는 비록 조조의 극진한 대우를 받았지만 마음속으로는 깊은 번민에 잠겨 있었습니다. 유비의 생사조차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자신의 의형제를 향한 충성과 유비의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관우는 조조에게 세 가지 조건을 내세우며 잠시나마 그의 휘하에 머물 것을 약속합니다. 그것은 바로 한나라 황실에 귀부할 것, 유비의 가족을 극진히 보호할 것, 그리고 유비의 소식이 들리면 언제든 떠날 것이라는 조건이었죠. 조조는 관우의 조건을 모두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라면 어떤 조건이라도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폐허가 된 하비성에서 시작된 두 영웅의 기묘한 동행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적장의 소나귀에 놓인 영웅, 그리고 그 영웅을 자신의 사람으로 만들려는 또 다른 영웅. 이들의 만남은 과연 어떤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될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폐허가 된 하비성에서 움튼 이 기묘한 동행은 그렇게 막을 올렸죠. 적국의 장수를 자신의 사람으로 만들려는 조조의 의지는 실로 대단했습니다. 그는 관우를 얻기 위해 그 어떤 군주도 쉽게 보여줄 수 없는 극진한 정성을 쏟아냈죠. 조조는 관우에게 최고의 명마인 적토마를 선물하고 금은보화는 물론 당시 최고 직위 중 하나인 편장군이라는 높은 관직까지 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호의를 넘어 관우의 마음을 얻기 위한 치밀한 전략이었을 겁니다. 매일 밤 연회를 베풀어 관우를 극진히 대접하고 새 옷을 지어주며 그의 불편함이 없도록 세심하게 살폈다고 합니다. 조조는 진심으로 관우의 뛰어난 무용과 인품에 매료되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그를 통해 자신의 세력을 더욱 공고히 하려는 정치적 계산이 더 컸던 것일까요? 아마도 두 가지 마음이 뒤섞여 있었을 테죠. 하지만 관우의 마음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조조의 모든 호의를 감사히 받았지만 유비에게 돌아갈 뜻을 결코 굽히지 않았습니다. 관우는 조조에게 세 가지 조건을 제시했었죠. 첫째, 한나라 황실에 귀부하는 것이지 조조 개인에게 귀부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둘째, 유비의 가족을 극진히 대우하고 보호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셋째, 유비의 행방을 알게 되는 순간 조조의 허락 없이 언제든 떠날 것이라는 조건이었습니다. 조조는 이 모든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대인배적인 면모가 돋보이는 순간이었죠. 하지만 이는 조조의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의 대우를 해주면 과우의 마음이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설 것이라고 내심 믿었을 테니까요. 시간이 흘러도 관우는 변함없는 충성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조조는 관우가 유비의 소식을 듣는 순간 자신을 떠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곁을 떠나지 못하게 하는 대신 오히려 더 큰 기회를 주었습니다. 바로 원소의 대장 안량과 문추를 베어오라는 명령이었죠. 조조는 관우가 전장에서 뛰어난 무용을 발휘하여 공을 세우면 혹시라도 그 마음이 흔들릴까 기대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관우의 능력을 시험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그의 속내는 알 길이 없습니다. 관우는 조조의 기대에 부응하듯 백마 전투에서 안량을 베고 연진 전투에서 문추를 베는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조조 진영의 병사들은 관우의 용맹함에 경탄을 금치 못했죠. 조조는 다시 한번 관우에게 큰 상을 내리며 그를 붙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관우의 마음속에는 오직 유비에 대한 그리움과 변함없는 충성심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조조가 준 모든 선물과 관직을 뒤로하고 오직 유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관우에게 유비의 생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은 관우의 마음을 뜨겁게 달구는 불씨가 되었을 겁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염원했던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망설임 없이 조조에게 하직 인사를 고하며 유비에게 돌아갈 결심을 굳혔죠. 조조는 관우의 결심을 듣고 복잡한 심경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토록 붙잡고 싶었던 인재가 떠나려 한다니 아쉬움과 함께 그의 변함없는 의리에 대한 존경심이 교차했을 테죠. 조조는 관우를 보내야 할지 아니면 그를 붙잡아야 할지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책사들은 적국의 맹장을 이렇게 쉽게 놓아주는 것이 훗날 큰 화가 될 것이라며 그를 말렸죠. 하지만 조조는 달랐습니다. 그는 관우의 의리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각자 섬기는 주군이 다를 뿐 그의 의리는 참으로 대단하다. 조조는 결국 관우를 보내주기로 결정합니다. 이는 단순히 관우를 놓아주는 행위를 넘어 한 시대의 영웅으로서 조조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대인배적인 면모이자 상대방의 신념을 존중하는 통찰력이 돋보이는 순간이었죠. 관우는 조조에게 마지막 하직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조조는 관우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의 앞날을 응원하는 듯한 침묵만이 흘렀을 겁니다. 관우는 조조가 선물했던 적토마를 타고 성문을 나섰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해방감과 함께 자신을 극진히 대우해준 조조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는 유비에게로 향하는 천리길 오관참장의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들의 기묘한 동거는 이렇게 막을 내렸지만 두 영웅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오히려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관우는 조조의 진영을 떠나 유비에게로 향하는 천리길 오관참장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유비의 생존 소식이 불꽃처럼 타올랐을 겁니다. 조조의 극진한 대우와 온갖 호의도 유비를 향한 그의 굳건한 충성을 흔들지는 못했죠. 주군을 찾아 떠나겠다는 관우의 비장한 결심은 조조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조조의 휘하 장수들과 모사들은 격분했습니다. 관우는 우리에게 온갖 은혜를 받고도 이제 와서 배신하려 합니다. 당장 붙잡아 처단해야 마땅합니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함께 조조를 향한 충성이 담겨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조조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는 고요한 눈빛으로 관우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었죠. 관우는 조조에게 마지막 하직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조조는 관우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의 앞날을 응원하는 듯한 침묵만이 흘렀을 겁니다. 어쩌면 조조는 관우가 떠난 모습을 보며 언젠가 자신과 다시 적이 될 운명을 예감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그 운명마저도 받아들이는 듯한 의연함을 보였습니다. 관우는 조조가 선물했던 붉은 털의 명마 적토마를 타고 성문을 나섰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해방감과 함께 자신을 극진히 대우해준 조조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이제 그는 유비에게로 향하는 천리길, 오관참장의 비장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세 번째 관문인 사수관에서는 변희가, 네 번째 관문인 형양에서는 왕식이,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관문인 활주에서는 진기라는 장수가 관우를 막아섰지만 모두 관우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관문을 돌파하며 관우는 홀로 수많은 적병과 장수들을 베어 넘겼습니다. 이른바 오관참장의 위업을 달성한 것이죠. 그의 비장하고도 역동적인 여정은 그가 얼마나 강인한 의지와 뛰어난 무력을 지녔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멀고 험난한 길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오직 한 방향을 향하고 있었을 겁니다. 바로 유비가 있는 곳이었죠. 조조의 품을 떠나 죽음을 무릅쓴 천리길. 과연 관우는 그토록 그리워하던 유비를 다시 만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재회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어떤 새로운 드라마를 펼쳐낼까요? 두 영웅의 이야기는 또 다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될 겁니다. 관우가 조조의 진영을 떠나 유비에게로 향했던 천리길은 단순히 주군을 찾아가는 여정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훗날 삼국지의 판도를 뒤흔들고 두 영웅의 운명을 결정지을 거대한 서막이었죠. 조조는 관우를 놓아주며 그의 대의를 존중했지만 이 결정이 자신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미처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역사의 아이러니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관우의 비장했던 천리행은 단순히 한 장수의 이동을 넘어 삼국시대의 거대한 흐름에 깊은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의리와 배신이라는 겉으로 보이는 대립을 넘어섭니다. 그 속에는 각자의 신념과 인간적 존중이라는 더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조조는 비록 적군의 장수였지만 관우의 뛰어난 인품과 충성심을 높이 평가했고, 관우 역시 조조의 파격적인 대우와 아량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서로 다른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들은 서로의 존재를 통해 진정한 영웅의 모습을 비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적대적인 상황 속에서도 인간적인 존경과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귀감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관우가 조조의 진영을 떠나 유비를 향해 천리길을 나서는 순간, 조조가 그를 보내주며 각자 섬기는 주군이 다를 뿐 그의 의리는 참으로 대단하다고 말했던 대목일 겁니다. 이는 단순한 이별을 넘어 적대 관계 속에서도 서로의 신념을 존중했던 두 영웅의 가장 고결하고 빛나는 순간이요. 정치적 이해관계를 초월한 인간적인 의리가 어떻게 빛을 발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까요? 우리는 조조와 관우의 모습에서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인간적인 고결함과 번뇌에 깊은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서로 적이지만 상대의 대의와 신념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그들의 태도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진정한 의리와 신념은 겉으로 보이는 소속이나 이해관계를 넘어선 곳에 존재하며 때로는 적에게서도 존경할 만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는 역설적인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죠. 조조와 관우의 이야기는 단순히 옛 영웅들의 일화로 치부할 수만은 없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나의 의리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또 나는 타인의 신념을 얼마나 존중하고 있는가를 되묻게 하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기 때문입니다. 두 영웅의 만남과 이별이 남긴 깊은 인간적 울림은 진정한 리더십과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한 성찰을 유도합니다. 역사의 인물들이 단순한 선악 구도를 넘어 입체적인 존재였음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순간이죠. 이처럼 역사 속 인물들의 선택과 갈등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삶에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의 한 장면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지혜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